Good morning. <laughs> 여기 어디냐면요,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 포틀랜드로 건너왔습니다. 어, 밴쿠버에서 포틀랜드까지는 비행기로 한 1시간 십 분? 어, 그 정도 걸리는데 기후는 엇비슷합니다. 근데 그래도 미국이기 때문에 아, 조금 미국스럽기는 합니다. 오늘 제가 여기 온 곳은요, 어, 학교예요. 학교인데, 자, 미국에서는 이제 사립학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 사립학교 중에서 오늘 여기서 어웨이 경기를 한다고 그래서 아, 우리 학생들이 아, 이제 사립학교 리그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연고전 하듯이 여기 뭐 공립학교, 사립학교 할 거 없이 사실 운동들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경기 아, 구경하러 왔습니다. 오늘 뭐 경기를 여기저기서 어, 저기 김 원장님, 오늘 경기를 몇 군데서 해요?
어, 세 군데에서 합니다. 한 군데는 여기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저기 워싱턴 주 근방에서 하고, 한 군데는 여기서 한 사십오 분 정도 떨어진.
어, 네. 어. 네, 네, 네. 전부 다 농구?
다 농구입니다. 중학생, 중학생, 남학생 일 팀, 또 이 팀, 여학생 한 팀.
어, 어, 세 팀.
오늘 세 팀 합니다.
공부는 언제 해요? 맨날 그렇게 농구하고 축, 어, 또 하고 그렇습니까?
농구 끝나고 와가지고 학교에 남아서 이제 공부하고 집에 가서 저녁 먹고 또 공부하는 거죠.
어. 와, 근데 여기 중고등학교 애들은 진짜 운동 많이 해.
네, 네.
예. 일 년 내내 하는 것 같아요. 겨울에는 농구, 배구.
예. 보통은 그래서 운동부를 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체육대학 가려고 하는 아이들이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모든 아이들이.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좀 운동 좀 잘하는 애들은 막 이거저거 다 하죠.
네. 뭐 한 세 개까지 하는 아이들도 있죠.
학, 예, 뭐 농구팀 선수, 축구, 야구 뭐 다.
농구, 축구, 야구. 예, 예, 예.
예. 오늘은 여기 여학생 농구 경기?
예, 오늘 중학교 저학년 여학생들 농구 경기입니다.
아, 한번 가봅시다.
칠 학년. 예.
가보겠습니다. 예. 아, 여기 포틀랜드는 되게 시골이거든요. 예. 이 시골, 미국 시골의 특징은요, 우리나라 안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우리나라 안동 그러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요? 일단 시골이고, 예, 굉장히 보수적이고, 어, 그리고 안동 같은데 만약에 고등학교가 있다 그러면 대부분 안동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그 학교 다니지 않나? 대치동에 어떤 고등학교가 있다 그러면 대치동에서 태어난 아이들보다 전국구잖아요. 이제 그런 도심에 있는 학교들은. 근데 이렇게 시골에 있는 학교들은 어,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다니는 학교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런 학교들에 오면은요, 남부 지역으로 가면은 거의 다 흑인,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조금 어, 서부나 중부 지방으로 가면은 대도시가 아니라면은 어, 다들 백인들이 거의 뭐 학교를 다니고 그렇습니다. 대도시는 안 그래요. 예, 우리도 뭐 서울의 대치동 이런 데 가면은 서울, 부산, 대구 뭐 전국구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어, 이 미국도 뭐 뉴욕이라든가 엘에이라든가 뭐 샌디에고라든가 뭐 이런 대도시에 가면은 어, 전국에서 몰려든 사람들, 인종도 어, 전국구입니다. 흑인, 백인 할 거 없이. 자, 어유, 중학생입니까?
네.
아, 야.
중학교 저학년들입니다.
<laughs> 칠 학년, 칠 학년이면 우리나라 학년으로 하면 중학교 일 학년이잖아.
일 학년. 예.
중학교 일 학년 팀인데 시골 학교예요, 시골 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네, 네.
예, 시골 학교인데, 예, 오늘 저기 오에스에스 학생들도 여기 몇 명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학생 몇 명이나 있어요?
두 명 뜁니다.
어느 쪽이에요, 지금?
예, 요쪽이 저희 팀이고요.
아, 요쪽에? 어, 가서 볼까? 예. 아, <laughs> 한국으로 따지면 중학교 일 학년. 아, 아,
아, 아영이 홈스테이 어머님이세요.
아, 우리 학생의 홈스테이 엄마가 코치구나.
예, 그 농구팀 코치세요.
농구팀 코치. 그러니까 여기는 학부형들이 저기 자발적으로 자원봉사로 volunteer로 막 코치 같은 거 하잖아요.
예, volunteer로.
예. 오유, 어싸! <laughs> 야! 어싸! 야, 야, 여기가 이제 어웨이 경기를 온 친구입니다. 아, 잘해봐, 잘해봐. 오, 아, 야, 우리 두 명의 한국 학생이 있어요. 예. 아, 세 명인가? 아, 다 백인이죠, 그죠? 어, 이거 보여, 다 백인이잖아요. 이게 시골 학교의 특징입니다. 이 시골 학교는요, 이렇게 전부 다 학생들 자체가 어, 이 동네 사람들이니까 여기 이 주변에 보면은 막 옥수수밭 같은 거밖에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어떤 의미에서는 그래서 뭐 우리가 뭐 한국을 이해하기 위해서 유학을 간다, 어떤 사람이. 그럼 안동 같은 데로 유학을 가면은 어떤 장점과 어떤 단점이 있냐면, 사람들이 일단 순하지요. 시골 사람들이 아무래도. 어, 그리고 굉장히 한국적인 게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 아이들은, 이 동네 아이들은요, 굉장히 아주 전형적인 미국의 중산층에 살아가는 모습들을 그대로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도시 사람들하고 조금 다릅니다. 대도시 사람들하고는 조금 다르죠. 그래서 아, 이런 데로 만약에 유학을 오잖아요. 그러면 정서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장히 좋고 착하고 사람들이. 어, 봐. 머리가 다 백인이잖아요. 다 백인. 머리 검은 애는 한국애예요. 유학 온 아이. 예.
예. 중학교 일 학년생들의 농구 경기. 아, 저기 보세요. 여기 이, 그, 이, 그 학부모들이 와갖고, 어, 이렇게 또 응원을 합니다. 예. 학부모들이 와서 응원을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그래서 뭐 농구를 잘하고 그런 애만 선수가 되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고 누구든지 만약에 운동을 원하면은 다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또 이런 게 있어요. 학교 성적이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운동 연습도 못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성적이 안 되면, 어, 운동을 못하게 합니다. 음. 우리는 좀 다르죠. 우리는 뭐 운동선수다 그러면은 학교 일단은 운동을 잘해야 운동선수가 되죠. 여기 친구들은요, 운동을 잘해야 운동선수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냥 하고 싶으면 다 합니다. 예, 하고 싶으면 일단 다 합니다. 일단 학생 수가 적기 때문에 이런 조그만 사립학교들은 그냥 다 합니다. 기본적으로. 음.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운동선수다 그러면은 정말 많은 경우에 수업도 빼먹고 막 운동만 하잖아요. 어, 미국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거는 뭐 초중고 대학도 전부 다 아마추어잖아요. 아마추어들은 학생 선수들, 아마추어 선수들이죠. 학생들은 프로 선수들이야 밥 먹고 그것만 하죠. 어, 근데 뭐 학교 학생들 뭐 이런 건 아마추어잖아요. 그러니까 학생의 본업은 운동이 아니잖아요. 공부지. 예, 그러니까 공부를 해가면서 운동을 하는 거지, 운동하기 위해서 공부를 빼먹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건 아주 철저하게 지켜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일단 정말 운동을 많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한국 아이들이 하, 이렇게 많이 운동을 하는데 이거 우리가 따라갈 수 있겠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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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아, 학부모입니다. 여기는 뭐 무슨 어, <clears throat> 어떤 대단한 전문가들이 아니고 학부모들이 volunteer로 감독도 하고 코치도 하고 여기 선수 기록도 하고 응원도 하고, 아, 전부 학부형들이 합니다. 여기 이제 이 층의 관중석이에요. 아, 아, 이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 지금 응원 왔어요. 응원. 예. <laughs> 안녕. 예. 응원 왔습니다. 이렇게 어, 할아버지, 할머니, 아저씨, 오빠, 동생들 다 응원 와가지고 어, 한쪽에서 그림도 그리고, 아, 코치 딸이에요? 어, 약간 이렇게 응원도 하고 <laughs> 아주 재밌습니다. 예.
오늘 세 군데에서 경기가 열리니까 아, 우리나라 학생들의 경우는 이제 정규 학교 수업이 끝나면 전부 다 학원 가죠, 공부하러. 어, 그런데 아, 미국 이 학교 아이들은 음, 이렇게 공부가 끝나면은 방과 후 활동을 하죠. 어, 그 방과 후 활동이 어, 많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운동 경기를 하는 경우, 예. 여름과 겨울이 이제 운동이 좀 다른데요. 음, 이제 학교가 또 규모가 큰 학교에는 뭐 풋볼 경기, 럭비 풋볼 있잖아요. 그 미국 아메리칸 풋볼, 예, 그런 팀도 있고, 어, 팀들이 굉장히 많죠. 어. 근데 가장 일반적인 거는 이제 농구, 축구, 배구 이런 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경기죠. 예, 그리고 이제 개별 경기로는 뭐, 뭐 예컨대 무슨 뭐 수영 같은 거를 할 수도 있고, 어, 근데 어찌 되었던 간에 모든 아이들이 일 년 내내 운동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런 운동이 어, 대학 갈 때도 굉장히 중요하죠. 어, 어, 운동 경기에서 이런 단체 경기에서 뭐 캡틴, 즉 팀 리더를 했다거나 어, 그러면은 어, 대학 갈 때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운동으로 다져진 생활체육이죠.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생활체육이 있기 때문에 아, 이 아이들이 대학 가서도 그런 공부를 견뎌낼 수가 있고, 그리고 평생 어, 이 서양 사람들은 생활 속에서 운동이 일반화되어 있잖아요. 우리들은 보면은 예전에는 그래도 어, 무슨 체력장이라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것도 없으니까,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막 그냥 가방 던져놓고 공 차고 이랬었는데 요즘 그런 것도 없잖아요, 애들. 아, 키케야 뭐, 뭐 유니폼 입고 줄넘기 하고 있고, 예? 그죠? 많이 체력이, 키는 옛날보다 커졌는데 체력은 많이 예전보다 부족해졌거든요. 예. 이런 거 정말 우리가 좀 배워야 되는 거죠. 예. 많이 배워야 되는 겁니다. 어. 어, 이 학교는 어, 뭐 이렇게 시설 면에서는 그렇게 좋은 학교가 아닙니다. 예, 지금 오에스에스 학생들이 있는 학교에서 오늘 어웨이 경기를 왔습니다. 예. 선생님, 경, 여기 그 몇 개 학교 학교에서 보통 리그를 합니까? 리그전에 나오는 학교 몇 개 학교 정도?
한 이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십 개 정도. 꽤 많네.
예, 예. 꽤 많습니다.
오, 야, 이십 개 학교.
꽤 많습니다.
그러면 학년별로 팀들이 다 있나요? 여기 지금 칠 학년이라 그랬잖아요.
학년까지는 아니고요.
어.
중학생부, 고등학생부, 그 다음 또 대표팀이 따로 있어요.
어. 어.
그리고 초등부도 있고요.
아. 오, 자, 다양하네.
예, 예, 예.
예.
중등부, 뭐 junior, junior high, 그 다음 varsity, 그 다음 뭐 elementary 이렇게 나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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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체육대학을 가기 위해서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아, 이렇게 운동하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그냥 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늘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예.
자, 이제 사립학교를 이렇게 봅니다. 우리가 이제 언뜻 생각할 때요, 공립학교하고 사립학교 차이. 에, 미국, 캐나다 이런 데서는 뭐 사립학교는 돈을 내고 다니는 학교고 공립학교는 공짜로 다니는 학교죠. 근데 이런 게 있어요. 공립학교 시설이 많은 경우에는 사립학교보다 좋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국가의 예산으로 운영되는 학교니까 기본적인 시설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사립학교는 어, 이제 저 종교적인 이유로 우리 아이는 좀 기도를 하고 밥을 먹었으면 좋겠다 라든가, 예, 그런 경우에는 어, 이제 사립학교를 보내죠. 예. 그래서 학교를 보내시는 분들은 어, 어떤 그 생각 자체가 우리 아이에게 좀 집중해달라, 그런 거는 분명히 공립학교보다는 사립학교가 낫죠.
아, 아, 자, 자.
꼭 시설은 조금 떨어지는 경우, 그러니까 사사라, 사립학교도 학교 나름이에요. 공립학교보다 훨씬 좋은, 막 몇백 년 된, 백 년 이상 된 그런 좋은 시설을 가진 그런 사립학교도 있고, 또 공립학교보다 시설이 조금 부족한 사립학교들도 있고. 근데 시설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돈을 내고 이런 학교를 보낸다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음, 그래도 이제 그 선생님들이 아이들에 대한 집중도 이런 것은 조금 사립학교가 나은 경우가 많이 있죠. 그 공립학교가 좋은 경우는 이제 어떤 경우냐면, 지역이 부자면은 부자 동네에 있는 그 공립학교는요, 사립학교보다 좋은 학교들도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공립학교는 그 주민들이 내는 주민세를 가지고 운영이 되는 학교거든요. 그러니까 잘 사는 동네에 있는 공립학교는 주민세가 많이 거칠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학교에 거기 그 주민들의 수준도 높고 또 그런 많은 돈을 가지고 운영을 하니까 뭐 여러 가지로 좋은 점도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까요? 일반적으로는 사립학교가 공립학교보다 조금 낫다. 일반적으로는 맞습니다. 근데 항상 그게 옳지는 않다. 아, 항상 그게 옳지는 않다. 이것도 케바케, case by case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그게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 있는 학교는 어, 제가 본 사립학교 중에 아주 많이 시설이 뛰어나거나 좋은 학교는 아닙니다. 예, 그런 학교는 아니지만 어, 그래도 어, 나름 갖출 거는 다 갖추고 있는 예, 그런 학교입니다. 예, 학교 이름도 그렇잖아요. Country Church네. 예, 시골 학교, 어, 시골 교회, 어, 이름이 시골 교회 Country Christian School, 시골 교회 기독교 학교. 말 그대로 아주 어, 그렇습니다. 예. 저는요, 여기 포틀랜드도 그렇고 어, 이 지역적으로 이렇게 와보면 뭐라 그래야 되나? 그 대도시에 사는 게 꼭 옳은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어, 저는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잡만 있으면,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한국도 직장만 확실하게 있으면 굳이 서울에 살아야 될 이유가 없지. 어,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직장만 뭐 확실하게 있으면 지방에 살면 훨씬 더 여유롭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이렇게 좀 시골스럽고 그렇지만 사람들이 일단 되게 좋은 거가 있거든요. 예. 그 직장만 있으면 이런 데서 사는 것도 얼마나 좋아요. 사람들이 얼마나 착한데 확실히 예, 그런 거 분명히 있죠. 아, 공기도 좋고, 예, 참 좋습니다. 자, 오늘은 아, 한 학교에 와서 아이들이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는지 구경 삼아 한번 왔습니다. <laughs> 여기는 미국 포틀랜드입니다. 아, 가위바위보 해야 되는구나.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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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보보! 안녕히 계세요.